개인회생 지금 하고 있는데 개인파산으로 전환 가능하는지 여부부터 말씀드리면 전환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개인회생하고 개인파산은 별개의 사건입니다. 예, 이번 시간 여러분들 이런 경우는 개인회생에서 개인파산으로 전환하세요. 이 주제를 가지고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여러분들한테 좋은 내용이지만 이게 이제 개인회생에서 개인파산으로 가시는 분들은 상황이 더 안 좋기 때문에 안 좋은 주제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새 경기가 너무 안 좋죠. 여러분들 예전에 막 번화가 거리 가시면 이제 사람들이 거의 안 다니죠. 그 다음에 거의 뭐 상가들이 임대 매매 막 다 나와 있고 주변에 지금 구조조정도 많이 일어나고 뭐 아파트들 전부 다 지금 뭐 미분양 사태에다가 막 워크아웃 위기들이 있다고 막 언론에서 많이 나오고 지금 뭐 대기업들도 막 새로운 구직자가 지금 없는 상황이고요. 제가 좀 밖에 다녀보면 제 사무실 인근에 있는 식당들은 지금 한 절반 이상이 문 닫았어요. 이게 그냥 단순히 항상 어른들이 말하는 아이고 요새 경기 힘들다 정도가 아니라 아주 심각하게 힘듭니다. 이렇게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얼마 전에 그 호프집 하는 사장님이랑 이제 예전부터 거기를 다녀봐가지고 갑자기 저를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실은 자기가 이제 다른 사무실을 통해서 예전에 개인회생을 했는데 그래서 한 달에 얼마씩 납입을 하고 있는 상황이래요. 근데 지금 장사가 아예 지금 안 되고 적자만 나가지고 빚만 곱하기 한 두세 배가 더 늘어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상가 가게는요, 문 열어두면 이렇게 적자가 나면요, 매달 작은 데는 뭐 몇십만 원에서부터 좀 큰 데는 몇백만 원씩 이렇게 하면 몇 개월만 지나면 몇천만 원 채무 그냥 바로 더 추가로 발생됩니다. 그래서 저한테 하소연을 하시길래 제가 이런저런 몇 가지 질문을 드렸고 그 질문에 이제 그분이 말씀을 하시길래 그러면 개인 파산 하시죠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이 주제가 생각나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립니다. 개인회생 지금 하고 있는데 개인파산으로 전환 가능하는지 여부부터 말씀드리면 전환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개인회생하고 개인파산은 별개의 사건입니다. 개인회생을 신청해서 지금 변제금을 납입하신 분들은 개인회생 담당하는 재판부가 있고요. 개인파산은 개인파산에 대해서 요건을 심리하는 또 다른 재판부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개인회생에서 개인파산으로 전환이 가능하신 분들은 전문적인 사무실에서 상담을 하신 후에 개인회생을 취하를 시키고 개인파산을 새롭게 신청해서 파산 면책을 밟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환은 가능합니다. 그러면 개인 파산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 개인파산법에는 지급불능 상태라고만 나와 있지 이것도 구체적으로 어떤 상태라는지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지급불능이라는 거를 해석이에요. 이제 재판부가 개인 파산할 수 있는지 없는지 해석이란 말이에요. 근데 개인회생을 하고 계신 분이면 일단 지급불능 상태는 맞죠. 그러면 단순히 지급불능이면 개인 파산을 선고를 받고 면책 불허가를 받냐? 파산 선고는 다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면책 허가를 받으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면책 불허가 사유가 있는지를 결정해야 됩니다. 그러면 개인 파산 면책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이거는 일일이 나열하기에는 법률에도 안 나와 있어요. 그냥 지급불능 상태이기 때문에. 근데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기존에 있던 지병이 악화가 돼서 경제활동이 어려운 경우, 그 다음에 교통사고도 어떤 사고가 나가지고 앞으로 수개월의 경제활동이 어려운 경우, 그 다음에 방금 전에 서두에 말씀드렸던 개인회생 이전에는 이 정도 소득이 나와서 이 정도 어떤 나의 채무에 대해서 개인회생을 진행하려고 했는데 갑작스런 소득 감소와 개인회생 할 때보다 더 상당히 많은 큰 액수의 채무가 발생하는 경우, 그래서 개인회생을 다시 진행해봤자 원금에 대한 변제율 자체가 굉장히 미미해서 개인회생이 안 되는 경우는 개인파산을 고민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좀 안타깝죠. 그 지병 악화한 거 제가 예전에 오십 대 어떤 여성분이셨는데 그때는 이분이 한번 첫 번째 암에 걸리셔가지고 이렇게 그래도 그거를 치료를 잘 하셔가지고 그때 채무가 힘드신 다음에 그때 당시에 다니던 직장의 어떤 소득으로 해서 개인회생 인가를 받고 변제금을 납입하고 계셨어요. 근데 한참 있다가 저한테 연락이 오신 거예요. 그때 잘 치료가 된 줄 알았던 게 재발이 되고 전이가 돼서 이번엔 조금 병원에 오래 계셔야 된다고 말씀을 하셔서 이분은 개인 파산으로 전환을 시켰습니다. 그 다음에 같은 케이스죠. 오십 대 남성분이셨는데 저쪽 시골에서 민박집 같은 거죠. 사람들이 잠시 머물다 가서 이제 조그만하게 시골에 이쁜 경치 좋은 데서요. 거기서 이렇게 사업활동 하시다가 이분이 거기 뭐 이렇게 건물에 뭐 보수공사를 하시다가 거기서 낙사를 하셔가지고 골반뼈가 다 부러져가지고 한 일 년 정도 병원 치료를 하셔야 된대요. 그래서 이분도 개인 파산을 전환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호프집 사장님 기존에 한 달에 한 삼백 소득으로 개인회생 인가 결정을 받고 그렇게 해서 계속 호프집을 운영하셨는데 지금은 소득도 발생하는 적자 상태에서 월세 밀리고 전기세 밀리고 인건비 밀려서 기존 개인회생 인가 받으실 때 채무 액수의 곱하기 두 배 해서 지금 한 삼, 사억 채무가 있습니다. 이거는 일반적인 근로소득으로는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이분도 개인 파산하라고 제가 전환을 시킨 겁니다. 그러면 무조건 다 개인 파산 되냐? 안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개인 파산은 개인회생보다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면 개인회생은 삼 년에서 오 년 동안 내가 열심히 노동활동을 해가지고 한 달 내가 버는 돈에서 생계비를 공제한 나머지를 계속해서 법원에 납부해서 해결하는 거지만 개인 파산은 그런 게 없어요. 지금 당장 내가 가진 재산을 법원에 투입시키고 나는 이 돈을 갚을 수 없으니까 내 채무를 탕감해달라는 게 개인 파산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 개인 재산도 없고 법원에 투입할 돈도 없이 내 채무를 탕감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삼 년에서 오 년 동안 법원에 일정일 납부해야 될 그것도 없기 때문에 실은 개인 파산이 훨씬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원에서도 이런 개인 파산이 개인회생보다는 좀 더 채권자들한테 더 가혹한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더 요건도 까다롭고 면밀히 검토하고 합니다.
해서 개인 파산을 맡길 때는 진짜 전문적인 사무실 맡기셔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주식, 코인, 도박, 낭비, 사채 이런 게 있으면 개인 파산은 무조건 면책 불허갑니다. 안 됩니다. 안 돼, 안 돼. 그런데 개인회생은 어찌어찌해서 변제금을 올려가지고 진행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단순히 경제활동 능력이 충분한데 내가 지금 일자리가 없어서 일을 못한다 이런 거 가지고 내가 소득 없다고 개인파산 신청하면 무조건 면책 불허갑니다. 그러니까 지급불능이라는 거를 해석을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재판부라든지 개인파산 법원의 실무 지침 그 안에 내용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것들은 해본 사무실, 전문적인 사무실 아닌 이상은 그런 것들을 잘 간파를 못합니다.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개인회생 인가가 났습니다. 그런데 여러 이유로 변제금 미납이 뭐 삼, 사 개월 이상 돼서 만약 개인회생 폐지가 되신 분들, 그 다음에 개인회생 인가 후에 한 달에 변제금을 얼마 납입하고 있지만 그 변제금도 납입이 힘든 어떤 상황에 처하신 분들은 반드시 전문적인 사무실을 찾아서 내가 개인파산을 할 수 있는지를 확인하시고 가능하다면 개인파산으로 다 전환하셔서 빨리 이 힘든 상황을 이겨내시기 바랍니다.